아까 저거 아니야?
어, 그거, 아, 그런가?
처음에 가지고 온 거.
응. 됐다. 가자, 다시.
이거는?
이거, 할까? 이거 근데 빨래 잘못해서 냄새가 고약해.
아, 그래.
어머. 가자, 처음 멤버.
아, 처음 멤버? 한번 치셔야죠 또.
예, 예.
이름 바꿔서 할까?
아, 네, 힘들다.
똑같이 해.
뭐 멀리서 보니 엄청난 실력자들이 구경하니까.
리벤지 할래? <laughs> 멀리서 봐야지.
원래 <laughs> 가까이서 보면 실력자 아니야.
아니, 아니, 가까이서 제가 못 보니까. 잘 칠 때도 제가 못 보니까.
<laughs> 아, 리벤지, 리벤지.
아니, 바꿔서 할래, 리벤지 할래?
그래? 아, 확실히 뭔가 세 시간이 여유롭네요. 지금 몇, 몇 시인데? 한 시간 남았네? 음, 다섯 시죠?
어, 다섯 시 가지고.
아, 여섯 시까지구나. 네.
그래도 서브를 좀 연습하니까 조금은 개선이 되는 것 같아.
네. 네. 형이요? 근데 서브 스핀 많이 걸린 것 같은데?
어, 더 조금 더 올리고, 어, 조금 더 올리고, 조금 더 파워를 실어봤거든?
네. 네. 네.
그래도 들어가긴 들어가네.
음. 형님 서브 할 때 어떻게 하세요? 그 원래 서브가, 네.
지금 나 이렇게 잡고, 이렇게 올리고, 이렇게 넣거든?
네. 네. 아, 그럼 딱 빼려고 넣으시는 거예요? 원래 이게 서브 넣을 때 슬라이스잖아요.
어. 원래 이렇게 하지?
형이 하시는 게. 슬라이스 할 때도 원래 이렇게 형 그리고 이렇게 깎아서 하신다는 거잖아요. 아닌가?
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, 내 머릿속에서는 그렇게 쳐.
아, 잘 몰라요.
어.
일단은 슬라이스를 칠 때는 원래는 친 다음에, 그러니까 원래 플랫은 이렇게 치거든요.
음. 어.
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치거든요.
어.
근데 슬라이스는 이렇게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치는 거예요. 기울인 상태로 이렇게 똑같이 거의.
아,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너무 이렇게 보면 안 된다 이거지.
네. 그러니까 이게 그, 그러니까 형이 지금 슬라이스를 치고 계시는데 일단 지금 아직 진화 단계니까 슬라이스란 게 원래 앞으로 쭉 뻗으면서 휘는 거거든요.
어, 그치, 그치.
근데 형이 쏘시는 거 이제 폼을 쏘는 가면서 휘잖아요.
아,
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앞으로 쏘면서 휘는 걸 쳐야 돼요.
좀 더 직진성을 실어줘야 된다는 거잖아.
네, 거의 이제 플랫이랑 구분이 잘 안 되게.
어. 음,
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그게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슬라이스로 오는 거랑 이제 플랫으로 오는 거랑 이렇게 바꿔가면서 전략을 쓰는 거잖아요.
음,
어, 이게 플랫 치는 줄 알았는데 슬라이스로 오고 막 그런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이게 폼은 똑같은데 이 잡는, 그러니까 치는 방향이 다른 거예요. 플랫은 이렇게 치, 이렇게 가면 이렇게 치는데 슬라이스는 이렇게 쳐요.
음.
이런, 이런 식으로 쳐요.
그래가지고 궁극적으로는 그게 맞, 목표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, 그래.
근데 지금 근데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일단 넣는 게 중요하잖아요.
맞아. 퍼스트가 안 들어가면 이제 서브도 안 되니까.
저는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. 서브, 서브 같은 경우는.
유튜브에서. 아,
네. 근데 유튜브도 가르치는 사람마다 좀 얘기가 달라요.
음.
근데 저랑 맞는 거 찾는 거죠. 제가 해보면.
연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아니, 서브는 진짜 자, 자신과의 싸움. 진짜. 무조건 연습이 제일 좋아요.
근데 이렇게 게임만 하면 연습할 시간이 없잖아.
네.
게임할 때는 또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게 해줘야 되니까 조금 더 힘 빼고 안정적으로 넣는 데 집중하게 되고.
아, 그, 네. 맞아요.
그러니까 이제 따로 카트 놔두고 연습하는 해야 느는 것 같아.
아, 그러면은 물론 좋죠. 서브도 근데 너무 연습 많이 하면 어깨 다치는 거 알죠?
음. 어, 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하루에 오십 개 이상 하지 말라 그랬나?
아, 그래.
네. 그러니까 서브 이제 풀스윙으로 어깨가 많이 위험해서.
음.
근데 뭐 그중에 열심히 하는 분들 백 개씩 하는 사람도 있죠.
내가 원래 지승 가기 전에 딱 저렇게 넣었거든.
네. 네. 저, 저분처럼.
딱 저렇게 첫 번째 퍼스트 넣었던 것처럼 이렇게 뒤에서부터 올려놓고 딱 여기서만 이렇게 치는 딱 코치님하고 할 때 거기까지만 배워가지고 이렇게 치다가 아는 형님이 청주에 한번 오라 그래서 갔더니 볼카트 갖다 놓고 사람 없으니까 계속 알려주시더라고.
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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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아, 레슨 좀 해주세요? 형 거기서 좋아하셨어요. 좋으셨어요. 지승에서 코치님이 알려주시고.
응, 응.
그래서 많이 배웠다고 하고.
맞아, 맞아. 요즘 레슨을 오래 안 해가지고 손목이 포할 때 이렇게 딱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안 돌아가고 계속 약간 밀어서 치는 거야. 그러니까 포가 자꾸 길어지고.
꼭 길어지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.
그리고 음, 그래?
오히려 긴 게 좋죠. 근데 이제 나갈까봐 그런 거죠.
계속 나가니까.
오히려 게임할 때 사실 저 엔드라인 끝으로 떨어지는 게 좋긴
음, 음, 그렇긴 해.
그래서 이제 사람 심리가 이제 나갈 것 같아서 쫓기니까 세게 못 치죠. 나비. 어, 이게 하드코트 생각보다 많이 튀네. 하드코트 많이 안 쳐가지고.
너 거기 화성에 치는 데는 인조잔디야?
네. 네. 저 인조잔디인데 지금은 상태가 좀 나쁘지 않아가지고.
요새 생긴 데가 거의 다 하드잖아요.
그래?
네, 요새 막 신도시 이런 데 공원 이렇게 생긴 데 다 하드더라고요.
이게 짓기도 쉽고 관리도 쉬워서.
네, 그러니까. 근데 풋살장은 잔디로 지어놓은.
음.
<laughs>
나중에 우리 시골에 딱
네.
요만한 뒷밭이 있는데 거기에 딱 테니스 코트 하나 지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아, 테니스에 많이 빠지셨네. <laughs> 테니스장 이거 짓는 거 엄청 비싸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
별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의외로 이거 막 일억 넘게 들더라.
어, 맞아요. 한 면에 몇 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가요.
뭐 때문에 그런 거야?
헬스장 만드는 사업이라서. 오, 진짜 여기서 좀 잘하는데.
오우. 성태 레슨 한 번만 받으면 잘할 것 같아.
아니, 선생님, 운동신경이 좀 있어서
근데 레슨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는 거지.
레슨도 안 받는다고 그러는데 아직도. 아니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형도 받으면 금방 늘 것 같아요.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저는 계속 받고 있으니까 폼이 이렇게 막 안 무너지는데 근데 형도 막 근데 폼이 막 무너진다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잘 치시고 발도 빠르고 다 좋은데 진짜 조금 이제 에러가 조금 있으신 거예요.
음.
그것만 아니면 뭐 진짜 잘하실 것 같아요.
빨리 출장 갔다 와서 론, 론디 그거 사 주짜리 한번 해봐야겠어.
아, 랩이요?
론디에서 로렌디마리에서 그 어드밴스드 할 수 있거든.
론, 론디, 아, 아, 아. 레슨 하는 데 있어요?
그러면은 그룹으로 압구정 실내에서 사 주 동안 하더라고.
네. 네. 평일 내내.
아니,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야.
네. 아, 네.
그러면 평일에 그거 하고 주말에는 미나랑 치고 그 정도만 해도 지금보다는 많이 치는 거지.
네. 어, 좋네요.
미나도 이제 평일에 테니스 월수도?
네. 월수금이요?
아니, 월수?
아, 이틀. 레슨은 딱 일주일에 이틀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.
오이! 어이!
뭔가 형이 누가 퇴보한다 그랬는데.
뭐 한다고? 아, 퇴보.
퇴보.
어. 근데 맞잖아.
<laughs>
지승에서 잘 쳤는데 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. 약간 사기당한 건가? <laughs>
형 테니스 보고 만난 거 아니잖아요.
어, 아니 그렇긴 한데, 아니 처음엔 그랬지.
테니스 실력 보고, 그래요?
처음엔 그랬지. 어, 처음엔 처음엔 테니스 보고 우와 이런 여자가 있다니.
테니스 실력 보고 반했어? 우와.
또 거기서 또 다 못 치니까 되게 더 보였죠.
예, 예. 아, 그죠, 그죠. 오, 뭐야.
어이, 듣고 있나?
그 바디, 바디샷을 그냥.
듣고 있나 보네.
역시.
<laughs> 어?
아니에요. 뭐요? 큰일 났다. <laughs> 우리 지금 지금 소리 안 나오겠는데? 타임랩스로 보겠죠. 내 거? 나? 야, 내게 더 어려울 거, 나 이거 구십팔 방인데?
아, 괜찮아요.
백 방이, 네?
라켓 왜?
이게 상태가, 이게, 이거 그립 이상하게 가. 이 그립 왜 이래?
아, 그림이 바꿔졌네.
이게 그립 갈아.
그리고 한 번도 안 갈아봤나 보네.
근데 그립 있나? 갈아주는 건 어렵지 않은데.
어, 나 그립 있어.
아, 뭐, 형 거 하나 주시게요?
어.
아, 우리 상태.
어, 그립 한번 갈아줄게요, 그러면. 까줄게.
형님, 형님 뭐 다 떼타가지고.
얘 그러니까 사고 한 번도 안 갈아봤어.
이 정도면 그립이 썩을 것 같은데.
씨, 뭐야, 왜 이렇게 안 떨어져?
형 그립 어디 거 쓰세요?
이거? 나 그냥 그때그때 있는 거 그냥 써.
어.
그리고 근데 나는 뭐 그 정도로 내가 예민한가? 뭐 어차피 내 실력이 일천한데 그런 생각으로.
음. 아니에요. 근데 그립도 자기 좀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, 저는.
아, 그래?
예. 저 같은 경우는 요넥스나 윌슨 쓰거든요.
어, 그래.
좀 쫀쫀한 느낌이라 가지고.
그런 거 쓰면 확실히 더 좋아?
그러니까 이게 요넥스라고 좋은 게 아니고 윌슨이라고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자기한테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응. 나는 그냥 채가 헤드니까 맞춰가지고 그냥 헤드로 샀던 거야.
예. 어, 뭐 그렇게 하셨을 때 편하면 그거 하는 거죠. 뭐. 나중에 딴 것도 한번 써보세요, 형. 요넥스 거 괜찮아요. 좀 비싸긴 한데 괜찮아요.
그래. 어,
이게 칠 때 미끄러지면은 특히 이제 막 센 공 받을 때 제 손이 막 미끄러지면서 막 그 공의 힘을 전달을 못 하잖아요.
응.
막 발 앞에 떨어지고 막 그러잖아요.
그치, 그치.
그런 거 안 하려면은 그립 좋은 거 쓰는 게 맞아요.
아, 방금 서브 좋았다. 받아, 받아! 어이! 아, 까비.
아! 까비, 까비.
아, 서브 너무 좋았는데. 오이, 좋아. 서브 좋아.
아, 왜 MH 그립을 가지고 이거. 이거 그립이 어디 거예요? 메이커가 있으세요?
이거?
네.
스포니?
아, 어디서 받으신 거예요?
어, 이거 어디서 준 거 같은데?
어.
그 약간 테니스 매트로 이런 데서 받은 거 같아.
어.
저기 안 줘야 되는데 어렵다.
아니, 그립을 도대체 언제 바꾼 거야?
그 끝에 붙이는 거 없었냐?
이거? 아, 얘, 이거 어차피 이걸로 하면 돼요, 이거. 고무 있으니까. 이거 이렇게 해도 안 떨어져요.
아, 여기 있다, 있다. 여기도 있어.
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없어도 돼?
네, 저도, 저도 이렇게 쓰는데. 음, 네.
아, 그래.
요넥스 거는 여기 고무가 있어가지고, 그냥, 예, 예, 달려 있어요.
음, 원래 채 사면 그게 달려있어?
그래서 이게 편해요.
좋네.
음. 어, 확실히, 역시 새 그립은 다르다.
나 그것 때문에도 헤드 걸 샀어. 이걸 맞추려고.
아.
다른 거 끼면 이렇게 되더라고. 새 사야지.
저, 저건 아직 안 써보신 거네요, 그러면?
뭐? 채?
네, 저 그립이요, 아까 주신 거.
저거?
네.
아니야, 아니야. 저것도 원래 쓰던 거.
네. 형도 근데 그립 갈 때가 되신 것 같은데?
그렇지, 나도 갈아야지.
<laughs>
원래 처음 지난번 채 쓸 때는 저거 나도 계속 썼었어.
네. 음.
이거 사면서 저거 그립 새로 산 거야.
음. 이게 스피드인가요?
어, 맞아.
어. 오.
힘쓰네. 좋은데?
뭐라고 하시는 <laughs>
잘했나 본데? <laughs> 아유.
뭔가 이렇게 왔을 때 내 마음은 이걸 이렇게 스핀을 쫙 걸어서 이제 쫙 저로 끝으로 보내고 싶은 거지 자꾸.
네. 방금처럼 왔을 때요?
어.
근데 저런 공이 좀 이제 좀 그 찬스볼이긴 하죠.
그치.
예.
그러니까 이제 자꾸 다가가서 그렇게 힘이 잔뜩 들어가니까 자꾸 네트에 치고.
예. 음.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형이 저번에 할 때는 또 그거 잘 주셨었거든요. 저번에 기억나시죠?
그니까. 어.
저기 용, 용인 갔을 때 또 잘 하셨고, 그거를. 예. 네, 저거 바꿔. 어, 좋네요, 이거. 어. 이거 한우기 형이 주신 거야.
<laughs> 민하야, 민하야, 이거 꼭 짤로 살려.
진짜 돌아버리겠다, 저거. <laughs> 아니,
이거 우리가 그립 갈아줬어. <laughs>
야, 라켓을 <laughs> 갈자마자 또 이러고 있지. 파란 게 나아. <laughs> 어,
윤영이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게요. 그 광명역이라 나쁘지 않았을 텐데.
윤영이 집이 분당?
그 정자역.
그 그때 지난번에 너랑 같이 왔잖아.
네, 맞.
근데 너가 오는 동선에 그게 맞아?
네, 동선이 맞긴 맞아요.
아,
맞긴 맞는데 살짝 근데 조금 돌긴 하죠.
너도 멀지? 아, 그래?
한 이십 분 정도 더 걸리긴 하죠. 이십, 삼십 분.
아, 윤영이도 딱 자기 가까운 사람이 있으면 같이 오면 좋을 텐데.
네. 그러니까요. 아니 근데 광명역이면은 뭐 정자역이니까 안 되나?
지하철 타고?
이거 뭐 얼마 걸리는지 모르겠네요. 이거. <laughs> 그렇게 안 멀 것 같은데? 분당 쪽이.
그런가?
분당 옆에 안양 있잖아.
어, 그래도 미나 온 곳보다 더 멀리서 와야 되잖아. 미나는 택시 타고 왔다고.
아, 분당은 뭐 그럴만 하죠.
근데 미나는 아, 안양에서 안양이니까.
네. 만 원도 안 나올 것 같은데? 어, 만 원 나올라나? 한 삼십 분 걸릴 거예요. 평촌 쪽에.
음, 우리가 같이 좀 편하게 치려면 수도공고 이런 게 나은 것 같아.
네. 어디요?
수도공고.
그게 뭐예요?
도곡, 도곡동, 양재동 이쪽에 있는 서울 남부 끝에.
아, 아, 그쪽, 그 서울 쪽이 근데 잡을, 거기가 잡을 수가 있어요?
가끔 수도공고 나오긴 하더라고. 지난번에 한번 치긴 쳤거든.
그래요? 네.
서울 들어가서.
거기도 좀 코트가 싸요?
수도공고?
네.
어, 비교적 그런 편인 것 같아.
어.
오이, 나이스! 한 번 더!
요!
어이! 오이!
아, 형 리액션 장난 아니시네.
빨리 자수해야 돼. <laughs>
<laughs>
너는 요새 새로운 뭐 만남은 없고?
예? 아, 없어요. 아, 지금 가서.
건덕지가 없어 아예?
예.
기회가 없어.
그렇죠.
왜 그래? 성태는 왜 헤어졌다?
아, 그거, 그거까지는 못 물어봤어. 원래 만나서 물어볼래.
이따가 얘기를 해봐야 돼.
그리고 그 전화, 그 뭐야, 따로 그 카톡이나 이런 걸 물어보기 좀 그러니까. 물어보려면 물어볼 수 있어. 근데 그때 얘기한 게 그 결혼관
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야, 어, 그저 그때로 치면 엊그저께 미국 갔다 와서 선물 주고 같이 붙어 있다가
예, 예. 그러니까요. 그때 한 삼 일을 붙어있다고 했는데, 그때 뭐가 있었지 않았을까?
네 있었는데 너무 갑작스럽더라고.
그, 그러니까 그랬겠지. 예, 그렇죠. 그리고 잘 만나고 되지 않아요.
너무 아쉬워서 네, 같이 테니스도 배워서 하자고 했어.
예.
오 나이스다.
야!
오
야, 그립 바꿔서 그래?
오늘 최고의 샷이었다.
그래. 오늘 제일 잘 쳤어.
이런 거 치면 기분 좋은데.
그죠. 테니스가 한 세 시간에 저런 거 하나만 쳐도 기분 좋네. <laughs>
아 네네.
게임이요? 네.
알겠습니다. 네, 저희 혹시 치다가 여기 끝나면은 다시 와도 괜찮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어, 이거는 뭐.
우리 옆에서 복식 조금만 치고 있을게.
나이스, 잘한다. 아니야, 어려웠어.
네.